안녕하십니까, 모근옥티비의 모근옥입니다. 지금 어, 담양에서 백 킬로미터 라이딩하고 지금 근전환 하러 나왔습니다. 아, 아, 우리, 어! 바깥, <laughs> 바깥 아닙니다.
아닙니다.
아, 잘못 봤습니다. 요즘에 제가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. 어? 우리 서기서기, 송석이 왔습니다. 아, 몇 년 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우리 서기, 서기철이님은 어, 어떤 마음으로 오늘 나오셨는지요?
오늘 자전거 처음 탑니다.
몇 킬로 타셨죠?
사십 킬로미터.
아, 많이 타셨네요.
<laughs> 사십 킬로미터.
안 돼요. 오늘 오 킬로미터를 뛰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고 있습니다. 벌써부터. 자, 아, 이제 날씨는 너무 좋네요. 이 맛에 운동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담양은 다 좋은데 계곡이 없습니다. 계곡. 알탕을 해야 되는데 알탕 할 만한 데가 없네요. 아, 이런. 어, 여기 뭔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따가 또 뵙겠습니다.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. 모근옥티비 좋아요, 구독. 아, 드디어 병수리가 오고 있습니다. 마지막 주자 드디어 백 킬로미터를 완주하고 지금 병수리가 골인 지점을 향해 달려오고 있습니다. 저 늠름한 자태를 보십시오. 아, 드디어 백 킬로미터 울트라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. 우! 축하드립니다. 아, 팸의 송석이었습니다. 자,
자전거 사십 킬로미터.
<laughs> 이제 우리 근전환 영 점 칠 킬로미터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